안녕하세요. 정치신세계 훈프로입니다. 여러분, 이름은 참 중요합니다. 제 이름 훈프로, 그리고 원래 저와 함께 방송하는 윤갑희 소장, 이런 이름들이 있죠. 이름에는 어떤 여러 가지 감정들, 정보들이 담겨 있습니다. 그리고 공식적인 기구들일수록 그 이름이 갖고 있는 의미 굉장히 중요하죠. 그 이름에는 그 존재의 목적과 정체성이 담겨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은요, 제가 아주 거창하고 멋진 이름을 가진 한 조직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바로 헌법존중 정부혁신 태스크포스입니다. 이야, 이름만 들으면 어떻습니까? 헌법을 존중한다. 너무나 당연하고 필요한 일이죠. 또 영어로 태스크포스 있어 보입니다. 헌법을 유린한 공직자를 가려내고 공직기강을 바로 세우겠다. 반박하기 어려운 명분입니다. 그런데요, 이재명이 내란범을 색출한다면 만든 이 헌법존중 TF가 대한민국 공무원 75만 명의 휴대전화를 싹 다 들여다본다고 합니다. 영장도 없이 말이죠. 아니, 세상에 이런 지독한 정부를 본 적이 있습니까? 이렇게 된다면 헌법 존중이 아니라 위헌 존중 TF라고 부르는 게 더 정확해 보이는데요. 물론 정부는요, 자발적 제출을 전제로 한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TF의 공식 지침을 보면 이런 내용이 있어요. 상당한 의혹에도 불구하고 비협조적인 경우 대기 발령 또는 직위 해제 후 수사 의뢰 등도 고려한다. <laughs> 직위 해제 후 수사 의뢰도 고려한다. 아니, 이게 정말 자발적 동의일까요? 휴대전화를 내시겠습니까? 아니면 직위 해제를 당하고 고발을 당하시겠습니까? 이건 선택지를 주는 게 아니라 그냥 협박이죠. 당연히 법조계에서 즉각 위헌성 논란이 터져나왔습니다. 헌법 존중이라는 이름으로 헌법의 가장 기본적인 가치인 개인의 자유를 침해하는 역설이 벌어지고 있는 거죠. 그런데요, 제가 말씀드리려고 하는 것은 이게 끝이 아닙니다. 이거 다 알고 계시잖아요. 진짜 이야기는 지금부터입니다. 자, 이 무서운 헌법 존중 TF를 강력하게 밀어붙이는 사람들은 과연 어떤 분들일까요? 그들은 얼마나 헌법을 존중하고 또 얼마나 투명하게 살아왔을까요? 자, 먼저 이 TF의 수장격인 김민석 국무총리를 보겠습니다. 그는 헌법과 적법 절차에 따라 과하지도 덜하지도 않게 신속히 진행할 것이라면서 TF의 정당성을 거듭 강조했습니다. 휴대폰도 그냥 들여다만 보는 거다. 예, 들여다만 보는 거다.
정말 이 75만 공무원에게 엄격한 잣대를 요구하는 분이죠. 자, 그럼 시간을 조금만 돌려서 김민석 총리 본인이 검증을 받던 인사청문회 때로 가보겠습니다. 당시 야당 의원들은 김 총리의 재산 형성 과정에 의문을 제기하면서 자료를 요구했습니다. 예를 들면 아들의 억대 유학비 관련 계좌, 장모로부터 받았다는 생활비 계좌, 그리고 증여세 납부 내역 등등. 이거 공직자 검증에 있어서는 가장 기본적인 자료들이죠. 이 중에는 김민석 총리 후보자의 출입국 기록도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아니, 어떻게 정치인으로 활동하면서 출마도 하면서 현역 정치인 생활하면서 중국에 있는 대학교에서 어떻게 학위를 따고 수업을 받았을까? 너무 궁금하잖아요. 그럼 출입국 기록 내놔라 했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서류들 김민석 총리 후보자는 제출하지 않았습니다. 핵심 자료 제출을 다 거부했어요. 김민석이 내세운 이유가 뭔지 아세요? 바로 사생활 보호였습니다. 정말 골 때리죠. 본인의 인사검증 때는 사생활 보호라는 방패 뒤에 숨어서 국민들의 알 권리를 외면했던 분이 이제는 총리가 돼서 75만 공무원들의 사생활의 총체인 휴대전화를 영장도 없이 들여다보겠다고 합니다. 내란 동조자를 색출하겠대요. 아니, 한밤중에 갑자기 일어나서 새벽에 끝난 내란에 어떻게 동조할 수 있다는 거죠? 대부분의 공무원들은 저런 일이 벌어지는 것도 알 수가 없었죠. 내란에 동조했다. 뭔가 내란에 우호적인 이야기를 했다. 윤석열 전 대통령에 관해서 우호적인 메시지를 냈다. 이재명을 비판했다. 뭐 이런 것들 찾으려고 하는 거 아닙니까? 당시에 김민석의 이 모순적인 행태가 얼마나 심각했으면 국회에서 앞으로 김민석 같은 후보자 나오면 안 된다면서 자료 제출을 거부하면 처벌하는 이른바 김민석 방지법까지 발의되기도 했었죠. 물론 민주당 때문에 통과는 안 됐습니다. 자, 그러면 이 TF를 당연히 해야 할 일이라면서 최종 승인한 이재명은 어떨까요? 이재명은 최근 신상필벌은 조직 운영의 기본 중에 기본이라면서 TF에 힘을 실어줬습니다. 잘못한 자는 반드시 벌한다. 좋습니다. 근데 과거 이재명 시장 본인이 뭐라고 했습니까? 성남시장 때. 사고 치면 절대 핸드폰 뺏기면 안 된다고 했죠. 그 속에 여러분의 인생이 들어있다. 이러면서 뺏기면 안 된다고 했습니다. 이 유명한 짤 다들 기억하시죠? 심지어 2018년 본인의 친형 강제 입원 의혹 등으로 수사를 받을 때 그 압수된 본인의 아이폰 비밀 번호 끝까지 안 했습니다. 제출을. 그 수사기관이 결국 휴대전화 내용을 확인하지 못했었죠. 혜경궁 김씨 사태 때도 마찬가지고요.
자, 그리고 당시 성남시장 때 시의원이었던 이기인 의원이 본인의 페이스북에 올린 내용을 보니까요. 성남시에서 사용했던 공용 휴대폰을 반납하지 않고 그대로 그대로 절취, 그냥 가져갔다고 합니다. 당시 이재명 성남시에 사용했던 공용폰 몇 대인지 아세요? 갤럭시 S2, 갤럭시 S3, 갤럭시 S4, 아이폰 4S 2대, 아이폰 6S, 아이폰 6S 플러스, 아이폰 8 플러스, 그리고 정진상이 쓴 공용폰 아이폰 4S, 아이폰 5 3대, 아이폰 4S 2대, 아이폰 6, 배소연이 사용한 공용폰 아이폰 4, 아이폰 4S, 갤럭시 노트, 갤럭시 S4, 갤럭시 S5, 아이폰 5, 아이폰 6, 아이폰 6S 플러스, 갤럭시 A7. 이재명 시장 혼자만 8대의 공용폰, 그리고 모든 일당들 24대나 받아서 썼습니다. 그런데 이거 제출 안 하고 그냥 갔어요. 공무원들한테는 지금 쓰고 있는 폰 내놓으라고 했습니다만, 아니 공용폰 아예 제출도 하고 그냥 갖고 가버렸다니까요. 본인들이 이랬으면서 지금 묵묵히 일하고 있는 공무원들에게 폰을 내라고 압박을 합니다. 아니 대부분의 공무원들, 절대 다수 공무원들 계엄 관련해서 사고 친 적도 없고 그냥 묵묵히 자기 일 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정말 정부가 압박과 강요로 분위기를 조성하면서 정치검찰, 그 정치 사찰하겠다는 거죠. 진짜 공무원분들 이거 휴대폰 제출하면 안 됩니다. 지금 공무원 노조에서는 얼토당토않게 내란 청산에 협조하겠다면서 공무원 제출하는, 휴대폰 제출하는 거 뭐 찬성한다 이런 논평 내놓고 있는데, 야 진짜 그게 노조 맞습니까? 그리고 신상필벌이라는 단어를 이재명 대통령이 이야기를 했죠. 이재명 대통령이 원래 받고 있던 재판이 5개 이상입니다. 이 재판들 모두 다 중지시키고 무력화시키고 있죠. 그렇게 신상필벌의 원칙을 피해가고 있는 당사자가 그 칼을 75만 공무원에게 휘두르고 있는 겁니다. 자, 그리고 다 들여다보겠다. 프라이버시 중요한 거 아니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데, 이재명 대통령의 최측근으로 뽑히는 김현지 대통령실 비서관이요. 국정감사 증인으로 나와서 답한 건 공무원의 기본 중에 기본이잖아요. 하지만은 거듭된 국회 출석 요구를 그냥 거부해버렸죠.
그리고 심지어 이런 고위공무원이라면 당연히 공개되어야 할 나이, 학력, 이력 이런 기본적인 정보조차 비공개로 감추고 있습니다. 75만 공무원은 휴대전화를 자발적으로 내놓지 않으면 불이익을 받는데 대통령 핵심 측근들은 국정감사에도 안 나가고 국민의 알 권리에도 답하지 않는 거죠. 자, 지금 헌법 존중이라는 이름으로 75만 공무원들의 휴대전화를 강제로 들여다보고 하고 있고요. 또 한쪽에서는 항소포기라는 방식으로 수천억대 비리 혐의자들에게 지금 이익을 주면서 대통령의 재판을 부러뜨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한편에서는 총리 본인의 검증 자료는 사생활이라면서 꽁꽁 숨기고, 또 한편에서는 공무원들 관련해서 사찰, 모든 것을 다 들여다보겠다고 하고 있죠. 대통령과 그 주변 인물들에게는, 이너서클에게는 어떠한 감시와 책임도 묻지 않는 시스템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이너서클 바깥에 있는 75만 공무원들에게는 헌법적 권리마저 포기하라고 강요하는 통제와 복종의 시스템이 있는 거죠. 정신적 여러분들께서는 이 조직의 이름이 정말 헌법존중 TF라고 생각하십니까? 아니면 헌법 위에 군림하려는 권력유지 TF, 위헌존중 TF라고 생각하십니까? 헌법 존중이라는 가장 신성한 이름이 가장 반헌법적인 방식으로 사용되고 있는 이 역설. 분명 민심, 여론, 그 어떤 형태로든 이재명 정부의 몰락을 가속화시킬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여러분께 한 남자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한때는 언론 자유라는 네 글자의 상징과도 같았던 사람이었죠. 이명박 정권 해직 언론인 1호라는 타이틀을 갖고 있었던 남자, 바로 노종면입니다. 이 이야기는요, 2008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이명박 정부 시절 YTN의 낙하산 사장이 내려옵니다. 이때 YTN 노조위원장으로 공정방송을 외치면서 맨 앞에서 싸웠던 사람, 그가 바로 노종면 기자였습니다. 그는 이 돌발 영상이라는 전설적인 프로그램을 탄생시킨 장본인이 됐습니다. 정신줄 여러분, 돌발 영상이 그때 왜 무서운 클립이었을까요? 그 편집된 10초의 말이 아니라 편집되지 않은 B컷을 보여주기 때문에 정치인들, 권력자들은 돌발 영상을 매우 불편했습니다. 카메라가 꺼진 줄 알고 했던 말, 아 이건 보도하지 말아달라 라고 했던 바로 그 날것의 순간을 그대로 내보냈던 거죠.
자, 2008년 3월입니다. 이동관 당시 청와대 대변인이 기자들에게 삼성 떡값 명단에 대해서 사전 브리핑을 합니다. 명단이 발표되기도 전에 근거 없는 것으로 파악됐다라고요. 그리고는 이렇게 말하죠. 제가 이 말을 하지 않은 것으로 해주셔야 합니다. 그런데 YTN 돌발 영상이 이걸 그대로 내보냈습니다. 어떻게 됐을까요? 이동관이 YTN 보도국장에게 직접 항의 전화를 합니다. 그리고 그 돌발 영상은 즉각 삭제되죠. YTN은 심지어 사과 방송까지 합니다. 나중에 노종면 기자는 바로 이 지점을 비판합니다. 정부가 해명자를 내는 것, 그런 공식 대응 방식이 아니라 대변인이 언론사 국장에게 직접 전화를 거는 방식. 그는 이걸 교묘하고 대담했다고 표현했습니다. 권력이 언론사에 직접 전화를 걸어 자신들에게 불리한 영상을 삭제하도록 압력을 행사하는 것. 이게 바로 그가 싸우기 시작한 언론 장악의 본질이었습니다. 노종면의 투쟁은 처절했습니다. YTN은 50 이후 최대 언론인 탄압이라는 그런 사태를 맞이했고요. 그는 그 중심에서 결국 해고 통지서를 받습니다. 2008년 10월의 일이죠. 심지어 구속되기까지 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노종면은요, MB 정권 해직 기자 1호라는 상징이 되었습니다. 자, 시간이 흘렀습니다. 윤석열 정부 시절이 됐습니다. YTN 돌발 영상이 또 한 번 삭제되는 초유의 사태가 벌어집니다. 당시 윤석열 대통령이 시장에서 소주만 딱 한 병만 있으면 되겠구만 이라고 한 발언을 풍자한 영상이었죠. 자, 이때는 누가 분노했을까요? 바로 당시 야당이었던 더불어민주당 그리고 YTN 지부였습니다. 그들은 권력의 보도 개입을 의심한다, 방송법 위반이자 명백한 검열이라면서 강력히 반발했습니다. 대통령을 풍자한 영상을 권력의 압력으로 삭제하는 것은 언론 탄압이라는 것, 이것이 그들의 입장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비판은 정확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시간이 바뀌어서 2025년 11월 지금입니다. 권력이 바뀌었죠. 이재명 정부, 집권 여당은 더불어민주당입니다. YTN이 이번엔 야당 국민의힘 주진우 의원이 만든 항수 없는 밤이라는 풍자 영상을 인용 보도했습니다. 현직 대통령을 비판한 내용이었습니다. 그런데요, 2008년, 2024년에 벌어졌던 일이 똑같이 반복됩니다.
집권 여당인 더불어민주당이 YTN을 향해 공격을 가합니다. 이것은 중대한 국기문란 행위다. 허위 조작 정보를 유포했다면서 즉각적인 대국민 사과를 요구했습니다. 어떻게 됐을까요? YTN은 2008년 그날처럼 2024년 그날처럼 논란이 된 보도 부분을 삭제 조치했습니다. 자, 이것만으로도 씁쓸한데요. 오늘 이야기에 가장 서글픈 반전이 남아있습니다. 이 공세에 한 남자가 합류합니다. 그는 자신의 페이스북에 이렇게 썼습니다. 국민의힘 주진우 의원이 만든 저질 영상, 이런 걸 홍보해준 YTN 역시 공범이다. YTN을 이렇게 논하는 YTN을 이대로 둘 수 없다. 이런 걸 누가 썼냐고요? 2008년 권력의 전화 한 통으로 돌발 영상이 삭제되는 것을 보고 언론 장악이라고 외치며 싸웠던 남자. 해고와 구속을 감수하며 기자는 기사를 써야 하고 그것이 언론의 정체성을 유지하는 유일한 방법이라고 2023년 후배들에게 당부했던 바로 그 남자. 돌발 영상의 아버지, MB 해직 1호 기자, 더불어민주당 의원 노종면이었습니다. 그가 2008년에 싸웠던 것은 권력이었을까요? 아니면 자신이 속하지 않은 권력이었을까요? 언론의 자유의 투사가 17년 뒤 정확히 2008년에 그 압력을 행사하는 권력의 자리에 섰습니다. 권력이라는 거울은 너무나도 정직하게 그들이 과거에 그토록 경멸했던 그 모습을 비추고 있습니다. 과연 민주당, 진보 세력, 그들은 진정 언론의 자유를 외쳤던 걸까요?